이천십사 미스코리아 진 한글 전화번호 일육삼육 영광의 주인공은 참가번호 십삼 번 서울진 김서연.
안녕하세요. 일육삼육 전속 모델 미스코리아진 김서연입니다. 대한민국의 아름다움을 대표하는 제가 정말 아름다운 뉴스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업들은 자신의 전화번호를 알리기 위해 천문학적인 비용을 지불해왔습니다. 그러나 그 노력의 대부분은 구겨지고 찢겨지고 버려지고 너무 쉽고 너무 빨리 잊혀지는 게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젠 걱정 마세요. 한 번만 들어도 평생 잊혀지지 않는 전화번호가 있으니까요. 한글 전화번호 일육삼육은 일오팔팔 일오사사 등과 같은 대표번호 서비스로 엘지 유플러스에서 출시한 차세대 음성통신 서비스입니다. 하지만 대표번호 뒤에 일반적인 숫자 번호가 아닌 회사, 관공서, 학교, 서비스 이름 등 세상 모든 말이 전화번호가 되기 때문에 회사 이름과 전화번호를 따로 알릴 필요가 없습니다. 새로운 전화번호의 출시에 맞춰 와이티엔, 씨비에스, 아시아나항공 등 앞서가는 기업들이 발빠르게 자신의 회사 이름과 좋은 단어를 전화번호로 등록하여 알리고 있습니다. 모든 기업들에게 희소식인 일육삼육, 이제 전화번호를 알리는 고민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내 회사 이름 또는 상호명, 평생 기억될 좋은 말을 남이 갖기 전에 당신이 먼저 잡으세요. 제 전화번호는 김서연이에요. 지금 국번 없이 일육삼육 통화 후
말로 거는 전화 일육삼육입니다. 통화하실 곳을 말씀해 주세요.
김서연이라고 말해보세요.